브루스 커밍스 왕조사 해석법과 연개소문 왕건 이성계 최용해. 예. 자, 왕조사로 치면 예, 중국에서 왕조의 평균 수명이 이백 년인가 밖에 안 되죠. 이백 년인가 밖에 안 되고요. 예, 저렇게 정통성이 부족한 정권은 삼 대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국유본은 예, 국유본이 반쪽 일성을 과연 국유본 귀족으로 인정하는가 아닌가는 반쪽 정은에게 달려 있어요. 왜냐하면 반쪽 일성, 반쪽 정은, 반쪽 정일, 반쪽 정은까지 삼 대잖아요. 예, 우리 역사, 중국 역사나 한국 역사를 보면 삼 대를 못 넘겨요. 예, 반쪽 정은이 마지막일 걸로 저는 봅니다. 반쪽 정은이 마지막입니다. 백 년을 못 넘긴다. 대체로 백 년, 그 다음에 삼 대. 예, 삼 대를 넘겨도 만약에, 아, 저는 그렇게 봐요. 만약에 반쪽 정은 이후로 또 반쪽 김씨 가문, 반쪽 가문, 반쪽 일성 가문이 집권한다. 이러면은 사 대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국유본이 어, 반쪽 일성 가문을 인정하는구나. 그건 예, 하급 귀족이 아니라 예, 예, 좀 있는 가문으로 인정하게 하는구나. 이렇게 저는 볼 거예요. 예, 근데 삼 대까지는 예, 짝퉁 귀족이, 짝퉁 구변 귀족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그래요. 예. 구, 영국에서 그 귀족 인정할 때 삼 대를 넘어서도 귀족이어야지 제대로 된 귀족이다. 이런 평가를 하거든요. 삼 대가 넘어야 되거든요. 베어링 가문이나 로스차일드 가문. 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뭐 당에 충성하라, 이건 집단 조치들을 강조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반쪽 정운이 이미 끝났다. 예. 그의 이제 신, 신인균 선생을 내가 좋아하고 존경하지만 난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고, 인드라 그렇게 생각 아니에요. 반쪽 정원에게도 지분이 있고, 예, 집단 지도 체제 속에서 예, 그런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노동당 규약 변화도 그렇고, 지금 뭐 이렇게 채용에 현시 지도하는 것도 그렇고, 인드라 number one, number two 얘기한 것도 그렇고, 맥락이. 그래서 이때는 인드라의 어떤 실천론적 관점에서 최용해를 계속 얘기하면 돼요. 대신에 반쪽 정은이 얼굴마담에 불과하고 껍데기에 불과하다 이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럴수록 오히려 반쪽 정은이 예, 올해부터 뭔가 나쁜 짓을 했을 때 그 책임이 다 반쪽 정은은 면책될 수가 있어요. 아니에요.
예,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반, 예, 북한에서 어떤 인권 침해 사례가 있, 있든 그것은 모두가 반쪽 정원이 피해갈 수 없습니다. 책임을 져야 됩니다. 한반도 통일됐을 때 반쪽 정원의 범죄, 예, 와 최용해는 동등하게 책임을 물어야 되는 겁니다. 예, 만약에 반쪽 정원이 얼굴마담에 불과했다 이러면, 예, 면책 소지가 생겨요. 반쪽 정원은 자기가 실제로 권한 내린 게 없다. 이런 늘 강조하지만 어, 과격분자의 지시야. 이러고 그냥 이, 이거 모든 게 리병철이 다 한 거야. 우린 숙청했어. 그냥 처형시켰어. 이러면 말잖아. 예, 그런 게 아니다. 반쪽 정원과 최용의 책임이에요. 예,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예, 반쪽 정원이 결코 껍데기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특각까지도 손댔다. 아, 그래도 그 다른 건 이해가 되는데, 아유, 저게 별장인데, 호화 별장인데 저런 것까지도 반쪽 정은이 없애는 게 말이 되냐. 어? 진짜 그냥 가계무사 때문에, 예, 없앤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좀 생각이 달라요. 뭐 사회주의 페럼 때문에, 예, 뭐 지방에 반쪽 정원이 안 가니까 저걸 없애는 수도 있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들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까지는 생각 안 하고, 예, 쟤네들이 뭐 그런 거 신경 씁니까? 예, 그냥 유지시키지. 예, 저는 어떻게 보냐면 특각도 없애고 뭐 이런 것도 전시 효과입니다. 어차피 내가 볼 때는. 예, 지금은 국민한테 딸랑대기 위해서 살려주세요 하고 이 북한의 이 파시스트, 예, 반쪽 정은 파시스트 집단이, 예, 최용의 파시스트 집단이 살려주세요 하는 제스처를 외부에 보내기 위해서 특각 같은 것도 없앤다. 예, 반쪽 일성이 반쪽 정원의 권한이 많이 축소돼 있다 이런 걸 강조하는 거죠. 내부적으로도 이게 주민들에게 지금 경제가 어렵고, 예, 얘기했잖아요. 경제가 어렵고 이러보니까 어? 반쪽 정원이 후죽해졌다. 그리고 호화 별장 같은 것도 없고 검소하게 산다 반쪽 정원이. 이래야지 먹힐 거 아니에요. 예, 그런 대, 네, 내부적으로는 주민들에게 선동하기 위해서, 예, 지금 예, 반쪽 정일 때나 지금이나 식량 사정은 비슷한데, 예, 돌려막기죠. 근데 지금이 반쪽 일성, 반쪽 정일 때보다 더 심각한 이유는 뭐죠? 네, 케이팝 때문이 아니라 휴대폰 때문이에요. 휴대폰. 네, 휴대폰 때문에 케이팝도 위험해지는 거죠. 휴대폰이 돌려서 돌아, 돌아다니기 때문에 위험한 겁니다. 네, 그렇게 보셔야 돼요. 휴대폰 때문이다. 네, 그래서 저러한 네, 특각 같은 거 없애는 것도 외부적으로는 구별할 때 살려주세요. 우리 집단 지도체제입니다. 내부적으로는 네, 북한 주민들에게 아, 나 이렇게 열심히 한다. 검소하다. 이런 거를 보여주려는 쇼다. 전시효과다. 여기에 속아 넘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강조드리겠습니다. 쇼는 쇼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시고요.